옛날 아주 먼 옛날 험준한 산세가 병풍처럼 둘러싸인 어느 나라의 천하장사로 소문난 무사가 한 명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전쟁터에서는 그 누구도 당해낼 수 없는 용맹한 장군이었지만 정작 자신의 마음속에서 불쑥불쑥 치솟는 화는 당해내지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불같은 성격을 닮아 적토마라고 불렸는데 부하들은 그의 칼보다 그의 불같은 성미를 더 무서워했지요. 어느 무더운 여름날이었습니다. 매미 소리가 귓가를 따갑게 울리고 가만히 서 있어도 땀이 등줄기를 타고 흐르는 그런 날이었지요. 장군은 자신의 저택 마루에 앉아 부채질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그때 어린 시종 하나가 시원한 찬물을 들고 오다가 그만 장군의 발치에 찻잔을 엎지르고 말았습니다. 차가운 물이 장군의 발등을 적시는 순간 장군은 마치 뜨거운 불에 데인 사람처럼 벌떡 일어났습니다. 그의 얼굴은 순식간에 붉게 달아올랐고 목의 핏대는 금방이라도 터질 듯 꿈틀거렸습니다. 어린 시종은 사시나무 떨듯 바닥에 납작 엎드렸지만 장군의 입에서는 거친 호통이 천둥처럼 터져 나왔습니다. 한바탕 난리가 지나가고 시종이 울며 물러간 뒤 장군은 다시 자리에 앉았지만 쿵쾅거리는 심장은 좀처럼 진정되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장군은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화를 내고 나면 속이 시원해야 하는데 오히려 가슴 한구석이 텅 빈 것처럼 허전하고 머리가 지끈거려 견딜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천하를 호령하는 내가 고작 이깟 감정 하나를 다스리지 못해 평생을 괴로워해야 한단 말인가. 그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밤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그러다 문득 깊은 산속 토굴에서 홀로 수행 중이라는 한 노스님의 이야기를 떠올렸습니다. 그 스님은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 보고 어떤 번뇌든 씻어주는 지혜를 가졌다고 알려져 있었습니다. 다음 날 새벽 꽁이 트기도 전에 장군은 채비를 마쳤습니다. 그는 허리춤에 자신의 신분과 위엄을 상징하는 육중한 보검을 차고 말을 타고 산으로 향했습니다. 산 입구에 다다르자 그는 말에서 내려 걷기 시작했습니다. 스님이 계신 곳은 말이 다닐 수 없는 좁고 가파른 바위산 꼭대기였기 때문입니다. 한낮이 되자 태양은 머리 위에서 이글거렸습니다. 험한 산길을 오르는 장군의 이마에서는 비오듯 땀이 쏟아졌고 숨은 턱 밑까지 차올랐습니다. 무거운 갑옷과 칼이 어깨를 짓누를 때마다 짜증이 솟구쳤지만 그는 이를 악물고 참았습니다.
오로지 마음의 평화를 얻겠다는 일념 하나로 묵묵히 발걸음을 옮겼지요. 발밑에서는 마른 나뭇가지가 뚝뚝 부러지는 소리가 났고 숲속 깊은 곳에서는 이름 모를 산새들이 지저귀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평소 같으면 시끄럽다고 화를 냈겠지만 그날따라 그 소리들이 수행을 독려하는 응원처럼 들리기도 했습니다. 마침내 해가 뉘엿뉘엿 넘어갈 무렵 장군은 산 정상에 있는 작은 암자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은 구름도 쉬어간다는 높은 곳이라 발 아래로 세상을 내려다보는 풍경이 그야말로 장관이었습니다. 암자 앞마당에는 낡은 승복을 입은 자그마한 체구의 노스님이 마당을 쓸고 있었습니다. 빗자루가 바닥을 스치는 삭, 삭 하는 소리만이 고요한 적막을 채우고 있었지요. 장군은 거친 숨을 고르며 스님 앞으로 다가갔습니다. 그리고는 무릎을 꿇고 정중하게 예를 갖추어 말했습니다. 스님, 저는 평생을 전쟁터에서 보내며 수많은 적을 물리쳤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화라는 적은 도저히 이길 수가 없습니다. 부디 저에게 감정을 다스리고 마음의 평화를 얻는 법을, 극락과 지옥이 어디에 있는지 가르쳐 주십시오. 빗질을 멈춘 스님은 천천히 허리를 펴고 장군을 바라보았습니다. 스님의 눈빛은 깊은 호수처럼 맑았지만 입가에는 묘한 비웃음이 서려 있었습니다. 한참 동안 장군을 위아래로 훑어보던 스님이 대뜸 이렇게 말했습니다. 천하의 장군이라더니 꼴을 보아하니 그저 칼솜씨나 믿고 설치는 백정놈에 불과하구나. 네 놈처럼 험상궂게 생긴 자가 어찌 거룩한 깨달음을 얻겠느냐? 썩 꺼지거라. 내 마당 더러워진다. 순간 장군의 머릿속에서 무언가가 또 끊어지는 소리가 났습니다. 먼 길을 고생해서 찾아온 자신에게 가르침은커녕 난생 처음 들어보는 모욕적인 언사를 내뱉다니요. 장군의 얼굴은 삽시간에 불그락푸르락 변했고 눈에서는 시퍼런 안광이 뿜어져 나왔습니다. 이마에 핏줄이 꿈틀거리고 주먹 쥔 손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참을 수 없는 분노가 단전에서부터 목구멍까지 치밀어 올랐습니다. 이 늙은 중이 죽고 싶어 환장을 했구나. 감히 내가 누구인 줄 알고. 장군은 번개처럼 허리춤에 칼을 뽑아 들었습니다. 챙강 하는 날카로운 금속음이 고요한 산사를 찢어 놓았습니다. 서슬퍼런 칼날이 석양빛을 받아 번뜩이며 스님의 목을 겨누었습니다. 장군은 당장이라도 스님의 목을 벨 기세로 칼을 높이 쳐들었습니다. 그의 거친 숨소리가 씩씩거리며 터져 나왔습니다.
바로 그 생과 사가 갈리는 일촉즉발의 순간이었습니다. 칼날이 스님의 정수리로 내리꽂히기 직전 스님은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아주 낮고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렇지. 바로 그 마음이 지옥이니라. 스님의 그 한마디는 마치 거대한 종소리처럼 장군의 뇌리를 강타했습니다. 장군은 벼락을 맞은 듯 그 자리에 얼어붙었습니다. 공중에 멈춰선 칼끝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바로 그 마음이 지옥이니라. 스님의 말씀은 장군의 가슴속을 파고들었습니다. 화가 머리끝까지 치밀어 이성을 잃고 사리를 품은 채 씩씩거리는 자신의 모습. 그 끔찍하고 고통스러운 상태가 바로 지옥 그 자체였음을 깨달은 것입니다. 누가 나를 지옥으로 보내는 것이 아니라 화를 내는 그 순간 내가 서 있는 곳이 곧 지옥으로 변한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장군은 천천히, 아주 천천히 칼을 거두었습니다. 화가 났던 마음이 눈 녹듯 사라지면서 등줄기에서는 식은땀이 흘러내렸습니다. 그는 부끄러움과 깨달음이 뒤섞인 표정으로 칼을 칼집에 꽂았습니다. 철커 하고 칼집에 칼이 들어가는 소리가 나자 장군은 다시 스님 앞에 무릎을 꿇고 엎드렸습니다. 거친 호흡은 어느새 평온해져 있었고 그의 눈빛은 순한 양처럼 부드러워져 있었습니다. 스님, 제가 어리석었습니다. 저의 무지함을 용서해 주십시오. 장군이 고개를 숙이고 참회의 눈물을 흘리자 스님은 그제야 인자한 미소를 지으며 장군의 어깨를 가만히 두드렸습니다. 그리고는 따뜻한 봄바람 같은 목소리로 다시 말했습니다. 보게나, 바로 그 마음이 극락이니라. 그 순간 산 정상에는 시원한 저녁 바람이 불어와 장군의 땀을 식혀주었습니다. 숲속의 새들이 다시 노래하기 시작했고 저 멀리 붉게 타오르는 노을이 그 어느 때보다 아름답게 보였습니다. 장군은 그제야 알게 되었습니다. 상황은 조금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스님도 그대로이고 산도 그대로이며 자신도 그대로였습니다. 단지 변한 것은 자신의 마음 하나뿐이었습니다. 마음속에 화가 들끓을 때는 세상이 불타는 지옥이었지만 화를 내려놓고 마음을 다스리니 그곳이 바로 평화로운 극락이었던 것입니다. 장군은 자리에서 일어나 스님께 깊이 절을 올렸습니다. 산을 내려오는 그의 발걸음은 올라갈 때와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가벼웠습니다. 밤하늘에는 별들이 쏟아질 듯 반짝이고 있었고 장군의 입가에는 은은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는 험한 산길을 내려오며 생각했습니다.
인생의 모든 괴로움과 복잡함은 결국 내 마음이 만들어낸 그림자였구나. 화를 내지 않으니 세상이 이토록 단순하고 명료한 것을. 그 후로 장군은 다시는 화를 내지 않았다고 합니다. 부하들이 실수를 해도 세상이 뜻대로 돌아가지 않아도 그는 허허 웃으며 넘겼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보며 칼로 천하를 정복했을 때보다 마음을 다스려 온화해진 지금이 훨씬 더 위대해 보인다고 칭송했습니다. 여러분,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장군의 이야기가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오는지 이제 함께 생각해 보려 합니다. 방금 들려드린 이야기 어떠셨나요? 불그락 푸르락하며 칼을 빼들었던 장군의 모습이 혹시 낯설지가 않으신가요? 저는 이 이야기를 할 때마다 제 마음속에도 그런 장군이 한 명 살고 있는 건 아닌가 하고 되돌아보게 됩니다. 우리는 살면서 참 많은 순간 마음속에 칼을 뽑아듭니다. 젊은 시절에는 치열한 경쟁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혹은 내 가족을 지키기 위해 날선 감정이 필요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제 인생의 황혼기에 접어든 우리에게 그 날카로운 칼은 오히려 나 자신을 찌르는 흉기가 되곤 합니다. 생각해보면 우리가 화를 내는 이유는 참 다양합니다. 몸이 예전 같지 않아 쑤시고 아플 때 괜스레 짜증이 밀려오기도 하고요. 평생을 뒷바라지하며 키운 자식들이 내 마음을 몰라줄 때 섭섭함이 분노로 바뀌기도 합니다. 명절이나 생일인데 전화 한 통 없는 무심함에 서운하고 세상이 너무 빠르게 변해 내가 설 자리가 없는 것 같아 화가 나기도 하지요. 하지만 여러분, 가만히 한번 들여다보세요. 그 화가 났던 순간들을 떠올려보면 그 화살이 결국 어디로 향하던가요? 상대방을 향해 쏘아붙인 모진말이나 끓어오르는 분노는 사실 상대방보다 나 자신의 마음을 먼저 새까맣게 태워버립니다. 불교의 창시자 석가모니가 이런 말씀을 남기셨지요. 화를 품는 것은 마치 다른 사람에게 던지려고 뜨거운 석탄을 손에 쥐는 것과 같다. 화상을 입는 것은 결국 나 자신이다. 라고 말입니다. 정말 그렇지 않나요? 자식에게, 배우자에게, 혹은 세상에게 화를 내고 난 뒤를 생각해 보세요. 속이 시원해지기는커녕 혈압이 오르고 가슴이 두근거려 밤잠을 설치고 입맛마저 잃어버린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으실 겁니다. 뜨거운 석탄을 쥐고 있는 건 바로 우리 자신이었던 겁니다. 내 손이 먼저 타들어가는데 상대방이 아파하기를 바라는 것.
그것만큼 어리석은 일이 또 어디 있을까요? 이야기 속 장군이 깨달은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상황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스님은 여전히 빗질을 하고 있었고 산은 그대로였지요. 변한 것은 오직 장군의 마음가짐 하나였습니다. 우리가 나이 들어 가장 경계해야 할 것은 약해지는 체력이 아니라 굳어지는 마음입니다. 몸이 아픈 것은 자연의 섭리입니다. 자식이 바쁜 것은 그들이 열심히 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것은 그저 벌어진 사실일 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사실 위에 화라는 감정을 덧붙여서 인생을 복잡하게 만듭니다. 왜 나만 아픈가? 왜 나를 무시하는가 하며 끊임없이 의미를 부여하고 스스로를 괴롭히지요. 감정을 걷어내고 사실만 바라보면 인생은 의외로 단순해집니다. 고대 로마의 철학자이자 스토아학파의 거두였던 에픽테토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을 불안하게 만드는 것은 사물이나 사건 그 자체가 아니라 그것을 바라보는 사람의 생각이다. 참으로 뼈 때리는 조언이 아닐 수 없습니다. 비가 오면 비가 오는구나 하면 되는데 왜 하필 오늘 비가 와서 내 기분을 망치나 하고 생각하면 그때부터 지옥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나이 들을 서글픈 쇠퇴로 받아들이면 하루하루가 고통이지만 인생의 완숙한 가을로 받아들이면 하루하루가 감사의 연속이 됩니다. 결국 내 마음의 안경을 어떤 색깔로 끼느냐에 따라 세상은 지옥이 되기도 하고 극락이 되기도 하는 것이지요. 물론 압니다. 평생 굳어진 성격을 하루아침에 바꾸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요. 욱하는 마음이 들 때마다 참아야지 하면서도 혀끝까지 말이 차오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그냥 져주세요. 젊었을 때는 지는 게 바보 같은 일이었지만 시니어가 되어 지는 것은 이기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용기와 품위가 필요한 일입니다. 화를 참지 못해 폭발하는 것을 우리는 종종 성격이 급하다거나 다혈질이다라고 포장하곤 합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말해서 그것은 내 마음을 내가 통제하지 못하는 미성숙함일 뿐입니다. 로마의 위대한 철학자 세네카는 화는 일시적인 광기다 라고 단호하게 정의했습니다. 광기, 즉 미친 상태라는 뜻이지요. 화가 났을 때 우리의 모습을 거울로 본 적이 있으신가요?
일그러진 얼굴, 떨리는 목소리, 이성을 잃은 눈빛. 그것은 평소에 온화하고 지혜로운 여러분의 모습이 아닙니다. 잠깐의 광기에 사로잡혀 평생 쌓아온 인격과 관계를 무너뜨리기엔 우리의 남은 인생이 너무나 소중하고 아름답지 않습니까? 화를 내지 않으면 인생이 단순해집니다. 복잡하게 얽히고 설킨 관계도 풀리지 않을 것 같던 문제도 내가 먼저 웃으며 한 발 물러서면 거짓말처럼 스르르 풀리는 것을 경험하실 겁니다. 자식이 좀 무심하면 어떻습니까? 쟤 살기 바빠서 그렇겠지 하고 넘겨버리세요. 친구가 서운한 말을 하면 어떻습니까? 오늘따라 기분이 안 좋은가 보네 하고 허허 웃어버리세요. 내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의 소란스러움도 나를 흔들 수 없습니다. 그것이 바로 진짜 어른의 여유이고 우리가 지향해야 할 삶의 태도입니다. 장군이 칼을 거두고 나서야 비로소 아름다운 노을을 볼 수 있었던 것처럼 여러분도 마음속에 칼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곁에 있는 사람의 따뜻한 눈빛과 오늘 하루가 주는 소소한 행복들을 발견하게 되실 겁니다. 화를 내기엔 그리고 미워하기엔 우리 인생은 이제 너무 짧고도 귀합니다. 뜨거운 석탄을 손에서 놓고 대신 시원한 바람을 손에 쥐는 지혜로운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이 마음을 가슴에 깊이 새기며 마지막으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산꼭대기에서 깨달음을 얻은 장군의 이야기를 통해 마음이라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힘을 가졌는지 함께 느껴보았습니다. 지옥과 극락은 저 멀리 구름 너머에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내 마음이 한 생각 돌이키는 그 찰나의 순간에 결정된다는 사실. 그 단순하고도 깊은 진리를 다시 한번 가슴에 새겨봅니다. 화가 치밀어 오르는 순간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그 뜨거운 불덩이를 쥐고 괴로워할 것인지 아니면 과감히 내려놓고 시원한 바람을 맞이할 것인지는 오직 나 자신의 선택에 달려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복잡한 세상사 굳이 내 감정까지 보태어 더 꼬이게 만들 필요가 있을까요? 그저 한 걸음 물러서서 허허롭게 웃어 넘기는 여유, 그것이 바로 세월이 우리에게 선물해준 가장 큰 지혜이자 무기일 것입니다. 오늘 들려드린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의 작은 쉼터가 되고 답답했던 가슴을 시원하게 식혀주는 한 줄기 바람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